아, 어제 소주 네 병 마셨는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술 먹고 마사지 받으니까 장난 아니야.
어, 술 먹고 마사지 받으니까 식기가 한 두세 배로 오르는 것 같아. 오늘은 닭고기 쌀국수입니다.
비주얼이 다른가?
음,
약간 다르네.
진짜 삼계탕 맛있다. 다음 시장. 어, 어, 여기가 신간인가?
찐인가?
그거야?
설마.
자기 모자 하나 사.
왜?
지금 옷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앞은 안 보이겠지?
<clears throat> 그치. 다리라는 소리야. 어, 여기다, 여기다.
뭔데?
그 진주 목걸이.
왜 이렇게 허접해 보이는데?
그러게, 이게 찐, 찐 진주가 맞아?
이런 거 얘 괜찮네. 신기하다.
엄마, 목걸이 봐봐. 오른쪽도 예쁘지 않아? 큰 거를 사, 자기네 어머니 거는.
이거에서 조금 큰 버전 얘를 살까 그러면은?
어, 어. 난 요쪽 라인이 나을 것 같아. 어, 괜찮잖아. 난 거지야. 난 돈이 없어, 이제. 지금 내 티셔츠 굉장히 오줌 싼 것 같기 때문에 티셔츠 빨리 사야 되거든요.
괜찮아, 그냥 오줌 쌌다고 해.
아, 십이만 동? 개 비싼데?
High quality.
팔만? 십만?
팔만 동 진짜 low quality. 원단 좀 뭐 high quality. 깎아주긴 십만 동.
아, 그것도 귀엽네. 이게 몇 사이즈예요? 무슨 사이즈?
S.
X?
S?
S.
한 번만 이렇게
S?
No.
대봐도 되나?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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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hả?
아, 오케이, 오케이.
Mi check cho 언니 M size about X large, large cha cả. M size 괜찮아. About X large. What color?
일단 티셔츠 하나랑 반바지 하나 샀는데 내가 봤을 때 티가 겁나 많이 나. <laughs> 여기가 맛있다고?
어, 노란색 들어보자, 이거.
망고 스무디 one, 코코넛 one.
근데 양이 엄청 많다, 여기.
와, 음. 난 이게 더 맛있다. 더위 사냥.
영.
<laughs>
이렇게까지 눌러줘. 잡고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진짜 섬세하게 모셔야, 신죽 던지듯이 이렇게 모셔야 된다고. 이렇게 들고 다녀야 돼.
플라스틱이 겁나 연해.
응.
<laughs>
네, 삼만 원.
오케이, thank you. 바로 도착. 게이득. 저희는 요 세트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스파게티랑 치킨. 와, 근데 이게 두 명분인데 칠천 원밖에 안 하네.
맞네?
아, 맛있다.
음.
약간 그거 같아. 즉석 스파게티. 치킨도 엄청 커. 음, 음.
아니, 어떻게 저렇게 얌전하게 있지?
냥냥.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미안해, 미안해.
그래서 지도 강아지라고 짚는다.
<laughs>
아니, 나 차라리 생각보다 밤에 즐길 게 많아서 투어 할 거 아니면 그냥 밤에 맥주나 마시고 쳐 놀다가 늦잠 자고 일어나서 해장하고 이러게 오게 돼.
어. 원래 그러려고 온 건데 우리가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잡아가지고 거의 미친 사람.
오빠가 사막 가고 싶다고 했잖아!
와, 과일 색깔 장난 아니다.
아니, 봐봐. 사과가 진짜 누가 반질반질하게 닦아놓은 것 같아. 거의 독사과 수준이야.
<laughs>
아, 팔만 구천 원.
와, 엄청 비싸. 팔만 구천 동이야. 삼만 동 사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이게 맛있다고요?
어.
브라질 감자.
중독성 개쩐데.
인간 사료야?
약간 맥주 안주.
생각보다 이게 엄청 맛있더라고. 이게.
나 혼자 산다 베트남 간장 쳐보자. 그래.
이게 뭔데? 이거 아님?
아, 너무 다르게 생겼잖아요. 너 눈 안 뜨냐? 생각보다 많이 샀다.
그러게. 장 건강을 위하여.
똥 쌌더니 되게 몸이 가벼워졌어요.
야!
효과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아, 세, 세 줄 살 걸 그랬어.
<laughs> 바로 레드크랩이거든요?
아, 레드크랩 이렇게 가까이 있는지 몰랐네.
Black pepper랑 뭐 먹는다고?
밥. 어, salted egg는 뭐야?
계란찜?
Two size, medium size, big size.
Big size, big size. 얘? 얘?
얘, 얘.
얘로 하자. 얘가 큰 것 같아. 제일 큰 것 같아.
그래?
오케이.
Nine hundred.
오케이, thank you.
누가 원샷 때리는데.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냥 고슬고슬한 맛이야.
어?
너무 맛있지?
중국집 볶음밥. 김치 없냐? 다 손질해 주시거든요. 아, 냄새, 냄새 장난 아니야. 그치? 우와. 새우도 손질 다 해주시거든요. 먹기 좋다, 여기. 전투 준비 중.
엄청 커.
<laughs> 자기 얼굴 들어가겠는데.
엄청 커. 그러니까 더워.
<laughs>
엄청 커. 이 소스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대.
어, 이따 먹어봐. 너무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laughs> 리액션 작살 난다.
엄청 부드러워. 와, 깨뼈가 장난 아니다.
어, 어.
장난 아니지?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깨, 새우. 아, 깨야? 새우, 새우. 와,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소스 찍어 먹어봐요. 너무 맛있지? <laughs>
와, 근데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 <laughs> 진실의 미간이다, 진실의 미간. 미치겠다. 와, 너무 맛있다.
오빠 후추 좋아하잖아.
어, 아우.
완전 맛있는 후추 맛이 나.
네, 와, 여기도 먹을 거 되게 많다. 오. 아, 여기도 원피스 종류 있네. 원래 티 하나에 십만 동 줬잖아. 티 하나에 사십칠만 동이래.
아. 그거 여기 무조건 반값으로 깎으라 그랬어.
아, 여기서 이제 바꿔서 조지는 거야?
어.
와, 그래 너무 비싸다. 와, 엄청 크다, 이건 알이.
너무 맛있는데?
근데 커, 알이 커야 먹은, 먹는 맛이 나지 않냐?
더 맛있다.
큰 게 맛있네. 음.
크로스핏 삼 개월 차에
아! 어, 왜 이렇게 미끄러워, 여기?
핑계 쩐다.
너무 미끄러운데?
됐어요, 하세요. 과연 이열.
잡아봐. 진짜로 미끄러워. 잡아. 세일링 클럽 도착. 아, 여기 beach 자리 있네.
음.
아, 오케이.
Em hai.
Free drink.
오, 다 흘러, 다 흘러.
어우.
오, 엄청 달다, 이거.
어우. 이거 맛있다. 아. 이제 좀, 이제 좀 놀러 온 것 같다. 비주얼 장난 아니다. 먹어보자고. 음. 도우가 되게 얇아. 찐피자 같아.
음.
뭔가 겁나 여유롭다.
음.
돌아가면 일에 철 치이겠지만,
난 돌아가 노래 줄 건데?
님 돌아가서 편집하셔야죠.
Ladies and gentlemen, right in the middle of selling love, we got forty K finish for dancer right now.
와.
Ready?
우와.
Check this out.
와.
This how we Peter. We got a beautiful dancer back on
와.
아, 근데 진짜 멋있었어.
여성분이 진짜 프로페셔널이 아주.
오. 아니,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땀 여기 막 다 흐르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팁 많이 받으시더라.
여기, 여기 팁 짝짝짝짝 붙여.
맥주와 럼.
이건 뭔데?
모르겠어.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 맛있다. 어,
이거 맛있다. 어, 목이 아주 뜨끈뜨끈하네.
나 지금 목이 칼칼해.
어, 어.
택시 타면서 오다가 본 건데, 그냥.
술 먹으니까 텐션 겁나 좋아지네요.
어, 너무 맛있다. 행복하다.
이제 어디 가?
<laughs>
다섯 끼. 하루 다 끼. 족발 칼국수 먹으러. 뭐야? 먹어봐. 어떨 것 같아?
맥주를?
아니, 저거 아예 맥주 말. 이야, 지대로 먹네.
봐봐, 그릇이 다 타고 눌러붙었어. 맛집이란 증거. 어, 여기 좀 달아. 맛있다, 근데.
고기 장난 아니야. 양 너무 많아. 음. 고기가 차가운데, 사장님? 먹어봐. 고기 진짜 맛있다니까. 배불러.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내일 아미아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